Hello, 안녕하세요. 우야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조제 무리뉴 감독이 선택한 우즈베키스탄 공격수 엘도르 쇼무로도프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팔월 이일 로마는 제노아로부터 쇼무로도프를 영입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쇼무로도프의 기본 이적료는 천칠백오십만 유로, 약 이백사십억 원이고 여기에 활약에 따른 추가 이적료 지급 및 향후 다른 팀으로 이적 시 이적료 일부가 제노아에게 돌아가는 조항이 있다고 합니다. 쇼무로도프는 큰 키를 이용한 헤더가 좋고 골 결정력도 준수합니다. 그리고 전방에서 연계 플레이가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장신 공격수에 연계 플레이가 좋고 골 결정력이 있다면 무리뉴가 정말 선호하는 스타일의 선수인데요. 쇼무로도프는 우즈베키스탄 출신으로 천구백구십오 년생, 키 백구십 센티미터, 포지션은 최전방 공격수입니다. 그는 지난 이천십사 년 우즈벡 슈퍼리그의 마시알에서 프로에 데뷔했는데요. 바로 이듬해 우즈벡 명문팀 중 하나인 분요드코르 유니폼을 입고 주전 자리를 꿰차며 리그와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분요드코르에서 활약을 바탕으로 그는 이천십오 년 만 스무 살 때부터 우즈벡 국가대표 선수로 활약했는데요. 쇼무로도프는 월드컵 아시아 지역 예선과 친선 경기를 통해 한국과 맞붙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쇼무로도프는 한국을 상대로 아직 골을 넣지 못했지만 이란과 일본을 상대로 원맨쇼를 펼치며 골네트를 가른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칠월 쇼무로도프는 러시아 프리미어리그의 로스토프로 팀을 옮겼습니다. 로스토프에서 선발과 교체로 꾸준히 경기에 나서던 그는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에는 팀의 확고한 핵심 공격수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이후 쇼무로도프는 많은 유럽팀의 관심을 받았고 이천이십 년 구월 이적료 칠백오십만 유로, 약 백오억 원에 이탈리아 세리에 A의 제노아로 이적했습니다. 이 우즈벡 장신 공격수는 제노아에서 한 시즌을 치르며 선발과 교체 출전을 합쳐 리그에서 총 서른한 경기에 나서 팔 득점을 올리고 이젠 로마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쇼무로도프는 로마의 기존 최전방 공격수인 보르하 마요랄과 에딘 제코와 번갈아가며 경기에 나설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무리뉴 감독이 예전부터 주시하며 공을 들여 로마에 영입한 만큼 이 우즈베키스탄 스타 선수가 로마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가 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이바이.